어, 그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어, 염색에 그 적용을 할 때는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자, 일 제, 이 제 혼합을 하신 후에요. 거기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예를 들어 뭐 백 그램을 일 제, 이 제 백 그램을 혼합을 했을 경우에는 이십 그램 또는 삼십 그램에 공공일을 넣습니다. 넣어서, 어, 혼합을 한 후에 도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오버타임 했을 경우에도요, 어, 비너스 공공일로 혼합했을 경우에는 모발 손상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죠. 염색은 이십오 분 되면 발색점이 끝난다. 그 이후에는 모발에 잔류해서 염모제가, 신규분들은 또 아직도 찾지를 잘 못해요. 그래서 아, 어, 일반 펌은 한번 제가 따로 빼서 한번 올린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염색, 이지후비너스를 가지고 염색을 활용하는 법을 조금 따로 떼서 어, 지금 녹화를 하려고 합니다. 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지후 미용 시술학은요, 굉장히 누구나 들었을 때 쉽게 제가 강의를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어, 주 포인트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선 이지후비너스를 염색에 어떻게 매장에서 활용하느냐에 앞서 우리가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염색을 조금 더 공부를 하고 싶은 분은 이지후 미용 시술학 심화과정 육 강에 올려져 있습니다. 육 강, 칠 강, 칠 강 다시 이까지 염색 탈색에 대해서 올려놨기 때문에 돌아가셔서 한번 공부하시고요. 오늘은 그것이 아니라, 어, 미용 공부가 아니라 이지후비너스를 가지고 염색 활용법을 제가 강의를 합니다. 음, 우선 염색에는 우리가 미용실 염색에는 어떤 게 있냐면 세 가지만 나눌 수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헤나, 그죠? 헤나 염색, 그리고 두 번째 매니큐어 염색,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산화제를 쓰고 있는 염색입니다. 자, 그러면 짧게 세 가지를 설명을 하고 들어갈게요. 첫 번째 헤나 염색은 어, 당연히 알칼리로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모발 손상은 현저하게 없습니다. 어, 그렇지만 단점이 어떤 거냐면 모발 안에 침투를 해서 단백질 공간에 그 가루들이 계속 점차적으로 헤나 가루들이 쌓이면서 따라 그 다음에 우리가 펌이나 염색, 뭐 열펌을 시술할 수 있는 공간이 어, 줄어든다. 그래서 우리가 헤나하고 나면 펌이 안 걸립니다 라는 것이 굉장히 많죠. 그것 또한 헤나에 대해서 제가 심화에 올렸습니다. 헤나라고 다 펌이 안 걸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헤나를 몇 번 했느냐, 헤나를 얼마 전에 했느냐, 몇 개월 전에 했느냐, 벗겨졌느냐, 어떤 모질을 가지고 있느냐, 헤나 전에 어떤 모발을 가지고 있는 어, 모질이냐, 굉장히 그것이 중요한 겁니다. 헤나를 했다 안 했다, 이거 앞서 헤나 전에 모질이 어떠냐, 그것부터 유추해 가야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미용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모발 진단입니다. 진단이 정확해야만이 시술이 들어가는 겁니다. 자, 헤나는 넘어가고요. 그래서 헤나는 우리가 미용실에서 하는 것이 굉장히 그 탄력성이 좁다. 그래서 헤나 머리는 분명히 헤나에 대해서 공부를 하신 후에 고객한테 어, 숙지시키고 해야 된다. 아시잖아요. 그죠? 전부. 자, 두 번째, 그럼 매니큐어라는 것이 뭡니까? 매니큐어는 모발 외벽에 코팅을 하는 겁니다. 그죠? 코팅을 하는 겁니다. 어, 광물성으로 코팅을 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또 어때요? 모발 외벽에 코팅을 해버리니까 그 다음 우리가 펌제를 넣어서 하는 펌이나 또 당연히 염색 들어가겠나요? 안 들어가죠. 자, 매니큐어도 알칼리가 아닌 산성입니다. 그래서 매니큐어를 할 때는 모발 손상이 없습니다. 이게 외벽을 감싸니까. 그렇지만 매니큐어가 떨어지면서 한, 한 달 반, 두 달부터는 이제 매니큐어가 벗겨지기 시작하거든요. 벗겨지면서 모발의 큐티클을 같이 붙여서 떼어낸다. 그래서 손상이 심한 부분일수록 우리가 매니큐어가 보면 색깔이 남아있는 걸 볼 수 있죠. 그죠? 왜냐? 그 손상된 부분에 매니큐어가 안쪽으로 침투를 해버려서 자연스럽게 매니큐어가 떨어져야 되는데 자연스럽게 떨어지지 못하고 모발 안에 있는 모피질까지 붙어버려서 그렇습니다. 자, 매니큐어 정확하게 아셔야 되고요. 지금 여기서 그러면 염색, 우리가 가장 미용실에서 많이 하는 멋내기 염색, 어, 어, 새치 염색, 그죠? 산화제, 일제, 이제 혼합을 하는 염색이 우리가 보편적에 알고 있는 염색입니다. 자, 그런데 이지후비너스 활용법 들어갑니다. 염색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염색 염모제가 굉장히 높은 알칼리를 띠고 있잖아요. 그죠? 자, 알칼리를 띠고 있다 보니까 그 알칼리에 머리를 도포를 했을 때 큐티클이 무너져 버립니다. 무너져 버립니다. 큐티클을 무너져 버리고 염모제가 들어가니까 염색에는 손상이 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결국은 제가 그 다른 영상에도 보면 알겠지만 결국 이지후비너스는요, 모발 큐티클을 지키는 것이 시작이자 끝입니다. 그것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이지후비너스가 혼합해서 어떤 뭐 달라지는 물질 이런 걸 그 다음 문제고요. 제가 이지후비너스를 연구한 첫 번째가 모발의 큐티클을 알칼리화 시키지 않고 펌제나 염모제로 이동할 수 있는 물질만 있으면 우리 미용사들은 굉장히 기술을 십 년씩 앞당긴다. 그것이 제 포인트였습니다. 자, 그러면 염모제가 우리가 도포를 했을 때 물론 건강한 모발들은 큐티클이 짱짱하니까, 그죠? 그 정도의 알칼리를 어느 정도 견딥니다. 그래도 손상은 오죠. 그런데 손상이 심한 경우에는 그 알칼리가 무너져 버리거든요. 그리고 모발 안에 들어가서 계속 건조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비너스 공공일이라는 것은요, 혼합을 했을 때 큐티클을 지켜버립니다.
예전에 기존에 있던 단백질들은 혼합을 할 수도 없고, 혼합을 했을 때 큐티클을 지키지도 못하지만 펌, 큐티클을 지키는 경우에는 펌제하고 염모제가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러면 우리가 시술은 원래의 목적은 펌이나 염색인데 그걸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공공일을 혼합을 했을 때는 큐티클을 알카리화 시키지 않는다. 그것이 핵심입니다. 큐티클을 알카리화 시키지 않고 염모제를 넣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지후비너스 공공일을 어떻게 염색에 활용하나요? 오늘 또 전화를 하셨는데, 그죠? 단순한 거죠. 자, 그러면 A라는 모, 모, 손님과 B라는 손님과 C라는 손님이 있습니다. 그러면 A라는 손님의 모질과 버진헤어 모질과 A라는 손님의 손상도와 B라는 손님의 버진헤어 성격과 손상도와 C라는 손님 다 틀리겠죠. 그죠? 그러면 이 고객님이 공공일이라는 물질을 십 퍼센트를 혼합을 했을 때 가장 최적의 모발을 지킬지, 이십 퍼센트 했을 때 지킬지, 삼십 퍼센트 했을 때 지킬지 알 수가 없는 거겠죠, 우리는. 그죠? 단, 그런데 다행히도 비너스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를 혼합을 해도, 자, 일 제, 이 제 혼합한 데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입니다. 염모제를 안으로 넣어주더라. 그리고 내가 원하는 컬러를 빼주더라. 그것도 빠른 시간에. 그것이 핵심입니다. 그러면 조금 아끼려고, 예를 들어 그 손상도가 심한 손님이 오셨는데 이십 퍼센트 공공일을 혼합을 했을 때 머릿결이 굉장히 윤기나고 모발을 건강하게 지키고 염색을 할 수 있는데 할, 사용법을 몰라서 아까우니까 오 퍼센트나 십 퍼센트를 넣었을 때 고객님이 물론 좋겠죠. 좋겠지만 고객님이 확 달라진 거를 느낄 수가 없겠죠. 자, 그러면 핵심이 무엇입니까? 결국은 내가 모발 진단을 떠나서 염색제는 많이 섞어라. 제가 늘 말씀드리죠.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계속 섞어서 고객님한테 쓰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사용을 하고 나면 몇 달이 지나면 벌써 본인의 데이터가 생깁니다. 아, 이 모발은 십 퍼센트, 이 모발은 이십 퍼센트, 이 모발은 삼십 퍼센트 이렇게 잡혀갑니다. 왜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혼합했을 때 아무 문제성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으니까, 그죠? 좋으니까 그렇게 혼합을 하셔야 됩니다. 정확하게 혼합을 몇 프로 하라는 것은 그 모발을 정확하게 진단을 했을 때가 그렇겠죠. 그죠? 근데 염색은 괜찮습니다. 많이 혼합하면 많이 할수록 모발의 큐티클은 지키고 모발 안에 침투를 시켜서 비너스 공공일이 잔류하면서 모발은 굉장히 시간이 지날수록 건조를 줄여준다. 그것이 핵심이기 때문에 음, 오히려 복구의 전문이고 제가 열펌 강사고 하기 때문에 우리 원장님들이 제가 그 강의를 해놓은 거 보면 오랫동안 들으신 분은 아실 거예요. 첫 번째 매출을 올리는 가장 첫 번째가 염색에 혼합하는 겁니다. 미용실에서 염색에 혼합하는 겁니다. 고객님이 가장 빨리 느끼십니다. 그리고 발색을 할 때, 발림을 할 때도 다르고요. 그리고 모발 자체가 벌써 통통하게 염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우유 <laughs> 정리하겠습니다. 염색제, 염색, 염색은 이지후비너스 어떻게 활용하나요? 자, 걱정하지 마세요. 손님이 오셨을 때 일 제와 이 제를 혼합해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어, 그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어, 염색에 그 적용을 할 때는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자, 일 제, 이 제 혼합을 하신 후에요. 거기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예를 들어 뭐 백 그램을 일 제, 이 제 백 그램을 혼합을 했을 경우에는 이십 그램 또는 삼십 그램의 공공일을 넣습니다. 넣어서, 어, 혼합을 한 후에 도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오버타임 했을 경우에도요, 어, 비너스 공공일로 혼합했을 경우에는 모발 손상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죠. 염색은 이십오 분 되면 발색점이 끝난다. 그 이후에는 모발의 잔류에서 염모제가 모발의 수분을 뺏어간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오 분에 발색을 끝내야 된다는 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우리 새치염색 하시는 분들이 왜 집에서 계속 모발이 더 상하냐면요, 도포를 해서 오래 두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고객님한테 그걸 숙지시키시라고. 새치염색 집에서 하시는 분 반드시 이십오 분을 지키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모발의 건조가 어, 조금 현저히 줄어들고 손상이 줄어듭니다. 자, 그래서 도포를 한 후에 발색을 하-, 보고 발색을 확인하고 나서 당연히 비너스 샴푸로 깨끗하게 샴푸한 후, 비너스 샴푸 두 번 샴푸를 할 경우 머리숱이 많은 경우에는요, 어, 조금 그 알칼리 그, 그 약산성이 조금 높은 알칼리에 가까운 그 샴푸를 한번 하시고요. 하시고 나서 반드시 비너스 천연 샴푸로 하셔야 됩니다. 하시고 나서, 어, 타올로 싹 짜고 나서 공공이로 핸들링해서 하면 완벽한 레시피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간단하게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혼합해서 사용을 하라. 그리고 나서 고객 모질에 따라 본인의 데이터를 빨리 만들어라. 그게 조금 더 벅차면 그냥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를 혼합을 하라. 그리고 다운하는 경우에는요, 거의 한 오십 퍼센트 해도 발색이 나옵니다. 그리고 멋내기도 컬러에 따라 오십 퍼센트까지 컬러가 굉장히 매직한 것 같이 짱짱하게 나오지만 그것 또한 제가 일일이 다 나눠서 어, 몇 프로 몇 프로 할 수가 없잖아. 그죠? 그래서 혼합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어, 헷갈려 하지 마시고요. 첫 번째, 미용실에서 비너스 공공일을 비너스 라인을 입점하고 나서 가장 쉽게, 어, 단가를 올리고 고객 만족을 높이고 재방문을 높이는 방법은 염색에 혼합하고 일반 펌에 혼합하고. 자, 일반 펌 하는 방법 이 편 앞에 영상 올려놨습니다. 제가, 어, 방송이 이게 업로드하고 나면요, 염색편하고 그 일반 편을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다시 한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어, 레시피가 워낙 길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다 듣질 않아요, 원장님들이. 그죠? 그래서 어, 가끔 하나씩 쪼개서 계속 올리고 있는데도 찾아보지 않으세요. 그래서 질문부터 하시거든요. 그래서 언제 한번 쪼개서 해야지라고 하다가 오늘 어, 비너스 활용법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마지막에 일반인 고객님들은요, 당연히 집에서 새치염색 하셨을 때 당연히 혼합하세요. 삼십 퍼센트 이상 혼합하셔도 됩니다. 혼합을 많이 할수록 모발은 건조를 덜 일으키고 손상을 줄여드리 주는 거기 때문에 집에서 새치 염색하실 때 두, 두피도 지키고 모발도 지키는 것이 공공일입니다. 자, 요거 잠깐 설명하고 끝내겠습니다. 공공일을 혼합했을 때는요, 공공일이라는 것이 염모제를 감쌉니다. 감싸서 모발 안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자, 모발 안으로 들어가니까 농계죠, 그죠? 농계라 그랬죠, 제가. 들어가니까 모발은 알칼리가 되지 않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모발 안에 들어가니까 두피는 어때요? 우리가 보통 염모제가 그 강알칼리의 염모제가 두피 안에 모낭으로 들어가서 잔류를 하기 때문에 두피가 약해지고 점점 어, 두피가 약해지거든요. 모발도 마찬가지지만 두피가 약해집니다. 그런데 안고 들어가서 자기 역할을 다하고 우리가 샴푸를 했을 때 얘가 비너스가 빠집니다. 두, 모낭에서. 그렇기 때문에 비너스를 혼합해서 오랫동안 사용하시는 분들이 어, 탈모가 줄어들었다, 그리고 모발이 났다, 이런 경우도 있는 경우는 이 원리입니다. 별 뭐 큰 원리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비너스 공공일은 천연 일 등급 열 가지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만큼 피부에도 발라도 되는 만큼 좋은 원료이기 때문에요. 그런데도 이 모발의 염모제와 어, 펌제를 이동한다는 그것이 핵심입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비너스는 알고 보면 간단합니다. 그죠? 자, 열펌은 우리가 열, 수분뜸, 열조절, 그리고 텐션 기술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열펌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혼합하는 염색 그리고 일반 펌, 탈색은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혼합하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지후비너스를 염모제로 어떻게 활용하냐에 대해서 조금 나눠서 강의를 찍었습니다. 수고하세요.